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벤츠 e300 모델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풀 체인지 전부터 아주 뜨거운 관심을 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E클래스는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유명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신뢰를 쌓아온 차량이기 때문에 변함없는 인기를 유지하고 있죠. 이 차량은 풀 체인지를 진행하고 현재 트렌드에 맞추어 멋진 디자인으로 돌아왔는데요. 4기통 가솔린 엔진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합세를 하여 성능 및 연비 효율성까지 향상되었습니다. 현재 벤츠 e300 모델의 경우 Exclusive와 AMG 라인 두 가지 트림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포티함을 원하신다면 AMG trim을 선택하시고 중후함을 원하신다면 Exclusive trim을 선택해 주시는데요. 각기 다른 매력이 있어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은 차량 가격 때문에 망설이십니까? 이 부분은 제가 현명하게 극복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e300 Exclusive 리스 견적 확인해 볼까요? 현재 1월 e300 Exclusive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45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 기준 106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